SK그룹은 11월 3일과 4일 코엑스에서 국내 최대 AI 콘퍼런스 SK AI Summit 2025를 개최했습니다. SK AI Summit은 반도체, 에너지 솔루션, AI 데이터 센터, 에이전트 서비스 등 모든 영역에 걸친 SK그룹의 AI 경쟁력을 소개하고 글로벌 빅테크와 최신 AI 동향을 공유하며 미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행사입니다. 올해는 AI의 현재를 진단하고 미래를 조망하는 의미의 AI Now and Next를 주제로 열렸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SK의 AIDC는 GPU, 메모리 등 AI 데이터 센터 인프라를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Integrated AI DCIM 플랫폼으로 운영됩니다. 또한 국내 최대 규모의 GPU 클러스터 해인에는 SKT가 자체 개발한 Sovereign AI GPU as a Service 플랫폼을 적용하여 운영 중입니다. SK 하이닉스는 현존 세계 최고 수준의 메모리 반도체 HBM4와 CPU 중심에서 메모리 중심으로 AI 컴퓨팅 환경 변화를 선보인 차세대 인터페이스를 통해 AIDC 혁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AIDC 솔루션과 차세대 AI 메모리 기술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SKT는 독자 파운데이션 모델 A.X를 개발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A.X VLM, A.X Diffusion 등 자체 개발 파운데이션 모델이 통합된 챗 서비스를 체험해 볼 수 있으며 이 밖에도 우리 생활과 산업 전반에 AI를 접목시켜 나가고 있는 다양한 사례를 볼 수 있습니다. SKT는 AI 분야 유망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육성하는 지원 프로그램으로 AI 스타트업 엑셀레이터를 운영 중인데요. AI 관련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6개월간 맞춤형 멘토링, 사업 협력, 투자 검토, demo day 등 성장 가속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는 올해 선정된 스타트업들이 참여했습니다. KAI 얼라이언스는 SKT와 국내 대표 AI tech 기업들이 협력해 AI 기술 발전과 글로벌 시장 진출을 목표로 하는 오픈형 AI 연합체입니다. SKT는 제조, 로봇, 광고, 헬스케어 등 다양한 산업 분야의 스타트업 및 파트너들과 함께 협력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성장 지원, 글로벌 IR 네트워킹 등 실질적인 사업 확장과 기술 고도화를 돕고 있습니다. 글로벌 테크관에서는 글로벌 AI 산업을 선도하고 있는 엔비디아, 슈나이더 일렉트릭, 카카오 등 AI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과학 크리에이터 궤도가 AI 장학 퀴즈를 진행하며 참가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고, 알파고와 세기의 대결을 펼쳤던 이세돌과 경제 유튜버 슈카월드가 AI 시대 인간다움을 주제로 AI와의 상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다양한 파트너와 함께 AI 생태계를 구축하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SK의 미래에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